합천 해인사 아이씨 근처 독립성 및 전망이 좋은 전원주택지 매매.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합천 해인사 아이씨에서 해인사방향의 전망 좋고 아늑한 전원주택지 매매입니다. 전원주택 마을 형성 중이며 제일 위에 위치하고 있어 독립성 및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현재는 조그마한 농막 한 채 있으며 특이사항으로 내부, 외부 화장실 두 개입니다. 전체 테두리 자연석으로 되어 있으며 차후 건축 시 재조경하시면 좋아요. 계획관리 지역으로 전답 이백구 평 산 약 십일 평 해서 총 이백이십 평. 서로 조건 맞으시면 시원하게 조율 가능합니다. 저처럼 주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셔도 좋고 건축을 하셔도 좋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하고 전망 좋은 곳입니다. 참고로 입구에 명품 소나무 두 그루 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을 정도의 멋진 소나무예요. 주변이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사진은 작년 가을에 찍은 거니 참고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의 매매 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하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합천 해인사 아이씨에서 해인사 방향의 전망 좋고 아늑한 전원주택지 매매였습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시골집 매매넷을 방문하시면 무료로 가격, 연락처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시골집 매매 닷넷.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랫폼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하고 닷컴.